네, 여러분 안녕하십니까. 코인타임즈입니다. 십일월 이십육일 수요일 오후 여섯 시 이십육 분 비트코인 현재 일억 삼천만 원. 그동안 사 주간의 하락세를 연속적으로 보여준 이후에 좀 주춤하고 있습니다. 그래서 이제 고점 대비 삼십이 퍼센트 정도까지 이번에 하락이 나왔고, 대략적으로 이전에 있었던 큰 폭의 하락 뒤에 반등이 나오는 시점에서도 약 삼십 퍼센트의 하락 이후에 반등이 좀 크게 나온, 그 정도 이제 하락 이후에 반등이 나온 패턴이 있기 때문에 이번에도 이제 이 정도 구간까지 빠졌으면 이제 어느 정도 이제 반등세로 올라갈 수가 있고, 그에 따른 시장 호재가 있는데 어, 어디까지 반등할 수 있는지 매물대 기준으로 봤을 때는 우리가 이제 체크할 만한 부분, 그 다음에 시장 호재, 그 다음에 이제 십이월 에프오엠씨에서 금리 인하할 확률까지 이번 영상에서 좀 빠르게 알아보도록 하겠습니다. 자, 일단 비트코인 주봉 보시면 이번 주 이제 수요일이기 때문에 어느 정도 움직임이 나올 법도 한데 아직은 이제 저점 구간에서 소폭 반등을 해준 이후에 조금 눈치를 보고 있습니다. 시장에 그래도 호재가 나름 나오고 어제 뭐 나스닥 같은 경우에서도 영 점 육칠 퍼센트 마감을 하면서 특히 구글에 대한 에이아이 칩이 지금 기대감이 올라오면서 시장을 조금 견인을 했거든요. 반면에 이제 엔비디아는 상대적으로 나중에 조금 경쟁을 할 수 있는 그런 위치이기 때문에 조금 주춤하는 모습이었습니다. 다만 시장에서 이 새로운 유동성을 좀 가져갈 수 있는 그런 테마가 또 새롭게 나온다라는 측면에서 이런 구글의 강세는 조금 호재로 받아들일 수도 있고, 전반적으로 시장이 반등을 한다면 비트코인도 이제 반등할 여지도 있기 때문에 여전히 이제 미국 증시를 조금 보면서 아직은 조금 눈치를 보는 단계다. 과도하게 떨어졌기 때문에 과도한 하락 뒤에 V자 반등이 터질 수 있는 구간이기 때문에 어, 여전히 지금 같은 구간은 뭐 굉장히 큰 하락 이후에 반등을 노려볼 만한 그런 자리다, 그렇게 볼 수가 있고요. 비트코인의 주봉을 보시게 되면 달러 차트로 이제 팔십 점 육 케이까지 하락이 나온 이후에 주춤되고 있습니다. 아, 웬만하면 이제 저점 갱신 없이 여기서 이제 올라가주면 좋은데, 어, 사실 이전에도 하락을 좀 크게 한 이후에 저점을 뭐 이제 한두 번 정도 더 깨고 이런 식으로 올라가는 패턴도 있습니다. 사실 이 정도 자리에서 저점을 또 깨면은 그 다음에 이제 칠십오 케이 정도를 찍고 이제 올라가는 그림이 나오게 되는데, 아, 지금 그렇게 올라가지 말고 그냥 한 번에 지금 자리에서 조금 올라가는 그림이 나왔으면 좋겠는데, 일단은 지금 추세 자체는 단기적으로 열두 시간 분 기준으로 봤을 때 어느 정도 반등이 나왔다가 조금 꼬꾸라질 수도 있는 그림을 만들고 있어요. 그래서 지금은 이제 어느 정도 그래도 이제 저점에서 반등이 나온 다음에 한 번 더 조정이 나올 수도 있는 자리인데, 중요한 건 그 조정의 폭이 어느 정도까지 나올 것이냐, 저점을 또 팔만 달러를 이탈할 것이냐, 아니면 어느 정도 내려가다가 저점을 갱신 안 해주면서 이렇게 올라갈 것이냐, 결국은 이제 둘 중에 하나가 이제 방향성이 잡히는 건데요. 그러면 이 시점에서 우리는 최대한 안정적으로 조금 접근을 할 필요성이 있습니다. 그래서 롱 반등을 보더라도 지금은 아, 조금 손절을 짧게 팔십오 점 이 케이입니다. 여기서 어느 정도 반등 주고 쫄쫄쫄 올리다가 내렸다가 한번 이제 세게 힘을 준 자리이기 때문에 이 팔오이칠이 팔만 오천이백칠십이 달러 정도를 좀 손절을 잡고 지금도 조금 빠지려고 하고 있죠. 요 정도를 어, 조금 지켜준다라고 한다면 이제 위쪽으로 이제 그대로 올라가는 그림을 그려볼 수가 있기 때문에 어차피 이제 지금 대형 반등을 노려본다라고 해도 손절을 조금 짧게 잡고 대형 반등을 노렸을 때 위쪽으로 그래도 십만 달러 선까지는 한번 쳐줄만 합니다. 단기적인 반등이. 그 이상으로 가기 위해서는 어느 정도 쭉 올라가다가 이런저기 저항이 있어요. 백칠 케이에 지금 굉장히 강한 저항입니다. 여기서 맞고 이렇게 떨어지면서 어 이런 식으로 갈지 아니면 이제 N자로 꺾어질지, 그건 이제 백칠 케이에서의 나오는 흐름을 보고 판단해야 되는데, 중요한 건 일 차적으로 가져도 저항이 있다라는 거죠. 그래서 이 신고가 백이십육 케이를 다시 돌파해서 또 올라갈 것이냐는 이제는 조금 먼 미래의 얘기가 돼버리는 거고, 우리는 일단은 이 시장이 어느 정도 좀 크게 하락이 나왔고, 이 정도 하락은 사실 지금까지 이제 올라오면서 물론 이 구간에서 나오기는 했지만 이 구간에서의 하락폭과 이 구간에서의 하락폭의 이제 낙차 자체가 다릅니다. 딱 봐도 차트에서 느껴지죠. 이번에 나온 하락은 너무나 세고 너무나 강력했다. 아, 웬만한 이제 메이저 세력들이 이제 쭉 올라가다가 어느 정도 이제 이 백 케이 이상 구간에서는 상당 부분 이제 매도를 많이 했을 수 있다라는 거죠. 그럼 이제 비트코인은 여기서 이대로 시즌 종료가 되냐? 시즌 종료가 된다 하더라도 한 번 반등은 이렇게 주고 빠질 수 있다라는 거죠. 그 이제 첫 반등은 이 낙차가 컸던 만큼 위쪽으로 한번 튕겨져 올라가면서 또 숏을 한번 squeezing 해주고 빠지더라도 어, 이런 식의 이제 단기 반등이 좀 상당히 좀 강력하게 터질 수 있는 구간이 바로 또 지금 구간이기 때문에 일단은 이렇게 이제 하락하는 구간에서 조금 손절이 나갈 수도 있고 손실을 봤을 수도 있는데, 어쨌거나 반등을 주면 또 세게 줄 수도 있는 자리가 지금 지금이기 때문에 지금은 일단 조금 반등을 우리가 노려보는 전략이 나쁘지 않은 그런 자리다라고 말씀을 드릴 수가 있고요. 그러면 이제 반등을 노릴 때 최대한 손익비를 좋게 가져가야 되고, 또 혹시 모를 이전에 나올 이제 저점을 깨는 패턴들, 여기서처럼 저점을 이제 두세 번 정도 깨고 올라가는 패턴이 나왔을 때 칠십오 케이 정도를 찍고 또 이런 식으로 올라갈 여지도 있습니다. 그래서 그런 가능성을 열어둔다라고 했을 때 이 저점 꼬리까지 팔만 육백 달러까지 손절을 잡기에는 조금 지금 자리에서 진입하기에는 손익비가 조금 안 좋아 보인단 말이죠. 그렇기 때문에 지금은 이제 완전히 꼬리 저점을 잡는 게 아니라 살짝 이제 팔오이칠이를 손절을 잡고 조금 적당한 레버리지를 통해서 이제 위쪽에 반등을 노려보는 전략이 일단은 유효할 수가 있고, 여기서 이제 손절이 만약에 나가게 되면 기다려야 됩니다. 저점을 깰 수도 있기 때문에, 저점 툭툭 깰 수도 있기 때문에 기다리는데 언제 그럼 올라타야 되냐? 이 팔십구 점 삼 케이 이번에 어느 정도 좀 올려주고 지금 조정이 나오는 구간에서 이 고점을 넘겨주는 흐름이 나왔을 때 이제 올라타는 게 훨씬 더 안전하다라는 거죠. 그래서 어 열두 시간 봉으로 봤을 때 만약에 이번에 꺾이면서 추가적으로 조금 내려간다라고 한다면 이 위 밑에서 이제 또 한참 기간 동안 좀 횡보하거나 바닥을 다지는 그림이 나올 수가 있어요. 그러다가 다시 올라옵니다. 그러면은 이거를 V자로 회복을 해주는 거 자체가 어느 정도 이제 바닥을 확인하고 그 다음에 이런 식으로 올라가는 흐름으로 대바닥을 다지고 올라가는 패턴이 나올 수가 있기 때문에 여기서 손절 짧게 잡고 진입, 바로 올라갈 수도 있습니다. 여기서 여기서 오늘 밤에 또 이런 식으로 툭 치고 올라올 수 있어요. 그러면 올라타는 거예요. 여기 여전히 손절을 잡고 있으니까 지금은. 그래서 이 팔구이오삼, 팔만 구천이백오십삼 달러를 돌파해주는 흐름이 나와주는 게 지금 굉장히 중요합니다. 그래서 여기서 이제 꺾였다가 가냐 그냥 가냐인데, 어차피 요 자리를 손절 잡고 위를 본다라고 한다면 그냥 가주면 가는 거고, 만약에 이제 깬다 그러면 일단 잠깐 손실을 볼 수 있지만 그 다음에 밑에서 횡보다 올랐을 때 올라타면 어차피 위쪽으로는 십만 달러까지 보는 거거든요. 이 정도 내려왔으면, 이 정도로 내려왔으면 한번 반등이 이 정도, 어, 십만에서 십만 오천 달러까지도 이제 반등을 줄 여지는 있습니다. 그만큼 과도하게 빠졌기 때문에 올라도 이제 어느 정도 이제 반등을 줄 수 있다라는 거죠. 그리고 그 가능성은 이전에도 여기서처럼 대형 하락 이후에 대형 반등이 나왔듯이 대형 하락 이후에 대형 반등이 나올 수 있는 겁니다. 그래서 요거를 이제 우리가 좀 수익을 내기 위해서 지금 시장을 바라보는 거고, 어차피 이제 쭉 올라가면 또 이제 빠질 거거든요. 그러니까 이번에 반등을 세게 주면 어느 정도 물량을 좀 줄여놓고 그 다음에 이제 그 위쪽에서는 또 숏을 보고, 어차피 위로 올라갔을 때는 이 백이십육 케이 한 번에 못 뚫습니다. 어, 여기서 이제 좀 가는 척 하다가 이런 식으로 한번 밀릴 거기 때문에 위에서 또 숏 자리가 또 나오거든요. 그래서 지금은 이제 많이 빠졌으니까 여기서 이제 빠진 폭이 크기 때문에 반등, 그 다음에 숏을 노리는 전략으로 접근을 할 거고요. 일단 롱은 우리가 지금 자리에서는 조금 손익비 좋게 조금 진입을 해야 할 필요성이 있겠다. 그리고 만에 하나 저점을 또 갱신할 경우에도 시장이 끝나는 게 아닙니다. 툭툭 깨다가 쭉 이런 식으로 한 번에 올릴 거예요. 그러면은 이 자리 역시 팔십구 점 이 케이를 돌파하는 자리가 굉장히 중요한 자리가 되고, 여기서 올라탔을 때는 어쩔 수 없습니다. 최저가 손절을 잡아야 되면 여기에서 한번 흔들고 이렇게 올라갈 수 있기 때문에. 다만 물량을 좀 크게 들어갈 수가 있겠죠. 투자 물량을 여기서는 어느 정도 바닥을 확인했고, 어, 위로 이제 크게 쏠 수도 있는 자리이기 때문에 조금 물량을 좀 진입해도 되지 않나, 아, 그렇게 생각을 합니다. 지금 같은 자리에서는 사실 좀 불안하기 때문에 어차피 손절을 짧게 잡으니까, 어, 짧게 잡고 이제 그대로 가는 경우의 수도 있기 때문에, 어, 그런 식으로 접근을 하는 게 맞지 않나 그렇게 볼 수가 있고, 어쨌거나 지금 시장은 그래도 호재 뉴스들이 조금 나오고 있어요. 일 차적으로 이제 구글 에이아이 칩에 대한 기대감으로 뉴욕 증시 삼 대 지수가 다 강세, 아, 마감을 어제까지 했고 해줬고요. 그 다음에 차기 연준 의장은 트럼프가 이제 트럼프 쪽 인물이 앉을 가능성이 굉장히 높고, 그에 따라서 내년에도 이제 금리 인하를 조금씩 할 가능성이 있거든요. 그리고 특히나 이제 가장 중요한 게 이번 십이월 십일에 금리 인하를 할 가능성이 현재 팔십사 점 구 퍼센트, 팔십오 퍼센트 가까이 지금 올라온 상황입니다. 얼마 전까지만 해도 막 오십 퍼센트, 사십 퍼센트 이렇게 내려갔었거든요. 근데 어, 지금 와서는 이 정도 확률이면 십이월 십일에 금리를 인하할 수 있는 가능성이 좀 굉장히 올라왔다고 볼 수 있고, 그 이유는 무엇이냐? 바로 윌리엄스 뉴욕 연은 총재가 추가 금리 인하에 대한 가능성이 있다. 아, 이렇게 지금 얘기를 했고, 특히나 트럼프 쪽 인사인 해싯, 요 사람이 연준의 다음 차기 의장으로 지금 유력하다라는 얘기가 나오면서 이제 금리 인하에 대한 이제 기대감도 고개를 들고 있다라는 것이죠. 그래서 좀 결과적으로 뚜껑을 물론 열어봐야 알겠고, 파월이 과연 뭐 금리 인하를 지지할 것이냐는 여전히 십이월 십일 에프오엠씨에서 이제 뚜껑을 열어봐야 아는 것이지만, 현재 시장의 분위기는 그래도 금리 인하 쪽으로 조금 기울고 있다라는 것이죠. 그래서 이런 부분들이 좀 시장 호재, 그다음에 러시아 우크라이나 종전 합의에 매우 가까워지고 있다. 계속 이런 얘기 하고 있지만 뭐 사실 러시아 우크라이나 전쟁도 언젠가 끝나긴 할 거거든요. 그래서 이 전쟁 관련해서 뭐 남은 이견 몇 가지에 불과하다, 엄청난 진전이 있다라고 또 트럼프 대통령 트루스 소셜에 또 이렇게 이제 장문의 글을 올렸습니다. 그래서 이제 미국 쪽 중동 특사가 모스크바에서 푸틴 대통령을 이제 만나도록 지시를 해놨고, 육군 장관 또한 우크라이나 쪽이랑 만날 것이다, 아, 이렇게 얘기를 했습니다. 그래서 그나마 이제 반등의 재료가 어느 정도 이제 조금 시나리오가 써지고 있는 그런 상황이라고 보시면 되고, 이러한 흐름 속에서 사실 비트코인의 가격은 그래도 떨어진 거 대비해서 반등이 시원하게 나오고 있지는 못합니다. 아직도 지지부진하고 있죠. 다만 이러다가도 항상 낮 시간대 조금 밀린다 하더라도 이제 항상 밤 시간대가 핵심입니다. 이 나스닥 열리는 이십삼 시 삼십 분 밤 시간대와 새벽, 새벽 시간대의 변동성이 또 크게 나올 수가 있기 때문에 오히려 지금 시간에 이런 식으로 좀 밀리다가도 밤에 이런 식으로 또 치고 올리고, 그 다음에 낮에 또 빠지다가 또 밤에 올리고, 뭐 이런 식으로 흐름이 나올 수도 있는 겁니다. 그래서 아직은 이제 속단하긴 이르다. 오늘 밤에 나스닥 미국 증시의 흐름과 이 비트코인의 흐름이 어, 또 중요할 수가 있고, 이번 주에 조금 약하게 움직이면 또 다음 주에 또 좀 기대감이 있는 거거든요. 그래서 차트가 이런 식으로 꼬꾸러지는 흐름만 나오지 않는다라고 한다면 어느 정도 옆으로 횡보를 해주면서 서서히 이제 우상향하는 흐름도 아직은 좀 기대를 해볼 만하겠다. 그렇게 말씀을 드리겠습니다. 자, 그래서 이제 이더리움을 비롯한 알트들도 살펴볼 건데, 뭐 이더리움, 알트 이런 것들도 아직은 좀 시원찮게 비트 눈치를 보는 상황이에요. 그래도 그나마 이더리움의 한 시간 봉을 보시면 여기서 나오는 상승, 십일월 이십사일 월요일자에 쭉 그래도 이제 밀어 올려준 상승, 이런 건 굉장히 좀 긍정적으로 볼 수가 있습니다. 그럼 당연히 이 자리가 지금 굉장히 중요한 거거든요. 이육이삼까지 떨어지고 쭉 그래도 올라와주는 흐름 안에서 강하게 상방 돌파를 해준 자리입니다. 요 자리. 그러면 이더리움도 이천칠백팔십오 달러, 이칠팔오 정도는 좀 지켜줘야 된다라는 거죠. 여기서 좀 조정 받더라도 요 정도 자리를 지켜주면은 요렇게 좀 횡보하다가 위쪽으로 올라가는 그림이 충분히 나올 수 있다. 그래서 이더리움도 조금 강력한 상승이 나온 요 자리 이칠팔오 정도 지켜주면은 어 조금 더 위쪽으로 좀 가능성이 있고, 뭐 당연히 이더리움도 많이 떨어졌어요. 주봉 보시면 그야말로 수직 낙하를 했는데, 그 낙하를 하면서 특히 지난 사 주간 일, 이, 삼, 사 주간 음봉을 쭉쭉쭉쭉 밀면서 이렇게 내려왔기 때문에 여기서 반등이 나온다라고 한다면 다시 내려온 거를 어느 정도 좀 회복을 해주면서 결국에 여기 사천, 사천, 사천 저항을 받은 자리입니다. 사천 달러까지 정도의 반등은 좀 기대를 해볼만 하지 않을까. 그러면 그 다음에는 살짝 꺾일 수 있거든요. 이렇게. 근데 일 차적으로 반등이 강하게 나왔을 때는 그래도 삼천팔백에서 사천 정도를 우리가 이제 이더리움에게서 조금 기대할 만한 그런 부분이 되겠다, 그렇게 말씀을 드리겠습니다. 그래서 이더리움도 충분히 이칠팔오 손절 잡고 롱 칠만 하고, 어, 여기가 깨지면 또 골치 아파지는 거예요. 이칠팔오를 깨면 좀 내려올 수가 있습니다. 그럼 또 저점 이제 위협이 되는 거기 때문에 그 다음에는 또 마찬가지입니다. 여기서 다시 위로 올라와 주면서 삼천선을 넘겨주는 거 보고 저점 손절 잡고 상방으로 이제 크게 보는 전략이 유효할 수가 있겠죠. 그래서 이더리움도 마찬가지입니다. 이칠팔오 딱 손절 잡고 상방 보면 이제 크게 노릴 수 있는 거고, 그게 안 나온다라고 한다면 내려갔다가 올라오는 거를 다시 봐야 됩니다. V자로 어느 정도 회복해줬을 때 다시 재진입을 하는 걸 권장을 드리겠다, 그렇게 말씀을 드리겠습니다. 자, 비트와 알트가 주춤하면서 사실 뭐 그동안에 조금 반등을 하려고 했던 알트들도 있었지만은 에테나 같은 것도 어느 정도 좀 소폭 반등했다가 오늘 조금 좀 눌림이 나오려고 하고 있습니다. 그래서 시원하게 알트들도 위쪽으로 이제 올라가는 게 없고, 아직 그만큼 시장의 분위기가 어 여러 가지 상황들을 눈치를 보고 있다. 금리 인하도 눈치 봐야 되고 미국 쪽 증시 움직임도 눈치를 봐야 된다. 다만 그 흐름 안에서 구글이 새롭게 시장에 좀 기대감을 불어넣어주고 있고, 어쨌거나 이제 구글에 대한 이 성능, 에이아이 칩에 대한 성능 자체가 워낙 또 지금 시장에서 좋게 평가를 하고 있습니다. 제미나이나 챗 지피티보다 낫다, 아, 이런 이제 얘기도 나오고 있고, 어, 일론 머스크도 shout out 해줬고요. 특히나 이번에 이제 구글에 대한 어떤 이런 좋은 평판은 과거에 중국 쪽 에이아이죠. 딥시크가 이제 보여줬던 그 정도의 쇼크와 좀 현재 맞먹는다. 그래서 구글의 시총이 사조 달러까지 올라왔고 데이터 역량이 또 최대 강점이다. 이런 시장의 긍정적인 평가도 나오고 있기 때문에 구글이 또 새롭게 시장의 게임 체인저가 될 수가 있습니다. 그리고 그런 상황 안에서 좀 많이 떨어졌던 비트코인도 단기적인 쭉 반등을 또 노려볼 수 있을 만한 그런 자리이기 때문에 뭐 사실 이제 가격대를 어느 정도 유지를 해주면서 꾸준한 상승세를 보여줬으면 좋겠지만은 그런 추세는 일단은 무너졌고요. 대추세가 무너진 만큼 바닥권에서의 반등도 충분히 조금 이제 기대할 만한 구간이다. 아, 그렇게 말씀을 드릴 수가 있겠습니다. 특히나 이제 주요 거래소 비트코인 미결제 약정이 이십이 년 이후 가장 큰 삼십 일 하락세를 좀 기록하고 있습니다. 그래서 이 정도까지 빠졌다고 한다면 뭐 워낙 이제 많이 빠진 거기 때문에 단기적인 반등이 또 충분히 한번 이런 식으로 요런 자리, 요런 자리는 워낙 이제 저점이었기 때문에 당연히 이제 쭉 상승 추세로 갔지만 지금 같은 자리에서는 뭐 요런 요 정도를 훨씬 넘어서는 수치예요. 그만큼 이제 단기 하락이 셌다라는 거죠. 그러면 단기적으로 이제 하락이 나왔기 때문에 어느 정도 이제 반등세도 충분히 좀 기대를 할 말, 할 수 있을 만한 그런 구간이고, 특히나 이제 이더리움 같은 경우에도 트럼프 발언 전후로 크게 수익 냈던 내부자 의심 주소, 어, 이 고래도, 어, 현재 이더리움 롱 포지션을 들어가서 만 오천 개 정도 진입 평단은 이제 이천구백사십오 달러 정도 되는 포지션을 구축하고 있습니다. 그래서 뭐 트럼프 내부자가 이 정도로 이제, 어, 진입한 것도 사실은 이천구백사십오 달러가 평단가라고 한다면 어느 정도 조금 올라오고 나서 좀 진입한 게 맞거든요. 이 정도에서 이제 진입을 한 건데, 그래서 저런 뉴스로도 어느 정도의 이제 비트코인과 이더리움이 좀 바닥을 찍고 이제는 올라갈 만한 지점이 아니냐, 그렇게 좀 추측을 해볼 수가 있겠습니다. 그래서 이제 이더리움 그리고 이제 비트코인 조금 단기 약반등이죠. 약반등 이후에 좀 주춤되고는 있지만 여기서 뭐 크게 흔들지만 않는다라고 한다면 바로 이런 식으로 쭉 이제 올라가 주는 흐름도 좀 기대를 하면 하기 때문에 이런 흐름 나와주길 좀 기대를 하면서 영상 마무리하도록 하겠습니다. 아, 영상은 일주일에 일, 이 회 정도 업로드하고 있지만 현재 기준으로 어, 최대한 저 분석글 같은 경우에는 커뮤니티에 자주 올려드리도록 할 테니까 어, 여러분들께서도 좋아요, 구독 한 번씩만 부탁드리면서 과연 오늘 밤 비트코인이 조금 어떤 움직임을 보여줄지 굉장히 중요합니다. 살짝 꺾어질 수도 있는 자리이기 때문에 그런 거 유의해서 어, 현재 자리에서는 너무 너무 이 자리를 믿어서 안 된다. 이 팔만 육백이 이제 완전히 저점이 나왔다라고는 확신을 아직 할 수가 없습니다. 이렇게 식으로 한번 한두 번 더 깨다가 올라갈 수도 있는 거죠. 그래서 그런 걸 방지하기 위해서 손절을 조금 짧게 잡고 그대로 가는 시나리오에 좀 배팅하지만 만약에 손절이 나가도 끝이 아닙니다. 요 자리 한 두 번 탁탁 깨다가 다시 올라오면 여기서 다시 잡으면 된다. 아, 그렇게 말씀드리면서 물러가도록 하겠습니다. 그래서 지금은 최대한 어, 이번에 이제 반등세를 살리기 위해서라도 뭐 두 시간분 기준으로 확대를 해서 보시더라도 아까 이더리움이 세게 반등 준 자리도 결국엔 여기거든요. 그러니까 요 자리를 좀 지켜주면서 요 안에서 흔들더라도 요 자리 지켜주면서 이렇게 식으로 가주는 그림이 나와주는 게 좋겠다. 이렇게 말씀을 드리면서 물러가도록 하겠습니다. 요 자리 깨면은 또 골치 아파집니다. 또 요런 식으로 꺾일 수 있기 때문에. 그래서 괜히 꺾이는 자리에서 이런 식으로 여기서 이제 저점 잡으려고 하는 거는 위험하니까 요 자리 깨면은 내려갔다가 다시 올라왔을 때 타는 게 좋겠다. 그렇게 정리를 해드리면서 물러가도록 하겠습니다. 감사합니다.